명조 잘 즐기고 계신가요? 명조가 참 다사다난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스토리 문제와 각종 버그, 클라 이슈, 최적화 문제 등으로 민심이 많이 안 좋았다가 이번 5성 선택권과 재화를 뿌려줌으로써 다시 민심을 다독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쿠로가 도계자를 잘 박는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거였나 보죠? 일단 우린 그 중에서도 스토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스토리 때문에 떠나시는 분들이 종종 보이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입니다. 여러분, 좀만 참아. 자, 그래서 왜 참을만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데요. 이 내용들은 지극히 주관적이기도 하고 스포가 존재할 수 있으므로 스포를 원하지 않는 분들은 소리만 들으시거나 스토리를 보고 오신 후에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우선 저는 2차 CBT 유저인 비터입니다. 2차 CBT 때 스토리를 겪었었기 때문에 정식 출시 후 다들 스토리가 안 좋다고 불타오를 때 제 반응은 거짓말 1도 안 보태고 이거였습니다. 어? 스토리 많이 개선되었는데? 괜찮아졌네. 이 정도면 버틸만 한데? 1장, 2막, 3장 정도 때 다들 많이 떨어져 나가실 때 제 반응은 이거일 수밖에 없었어요. 똥을 먼저 먹고 된장을 먹었으니 정말 그 된장이 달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겪은 게 바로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정말 지루한 부분인 건 맞는데 이전보다 고유 명사도 많이 털어냈고 털어낼 건 털어내고 흥미를 돋울 수 있는 건 나름 넣어놨어요. 그래서 발전된 게 우리가 욕하는 저 스토리가 된 겁니다. 그래도 저도 객관적으로 생각했을 땐 여전히 초반 스토리는 너무나 별로라고 생각되긴 합니다. 아니 그런데 좀만 참으라고? 난 스토리 똥게임은 못 해먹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도 이 초반 부분만 조금만 참아주세요. 현재 저는 24일자로 메인 스토리를 전부 클리어하고 랭크 30을 넘긴 상황입니다. 스토리를 끝까지 본 이후에 명조 스토리에 대한 생각이 조금 바뀌게 되었습니다. 명조는 스토리 똥망게임에서 명조는 초반 스토리 똥망게임으로요. 5막과 6막은 쿨베 때 존재했던 스토리가 아니어서 저도 처음 보는 스토리였는데요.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5막은 정말 귀엽고 재밌으며 6막은 나름 뽕도 좀 차오르는 부분도 있습니다. 5막에서는 각 캐릭터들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부분과 앙코의 귀여운 행동들을 보다 보면 저절로 아빠 미소에 지어지게 하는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런 아빠 미소와 함께 개그가 있으면서도 메인 스토리는 진행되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한 표를 주고 싶네요.
6막에서는 제대로 진지한 스토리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다양한 캐릭터들을 접할 수 있으며 어벤져스의 느낌을 약간 들게 하는 뽕이 차오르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기염에 대한 이야기를 더욱 자세히 알 수 있었고 방랑자가 제대로 주인공이라 느끼게 되는 그런 스토리를 볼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이었네요. 심지어 5막과 6막은 스토리가 엄청 길기 때문에 진입하기 전에 스토리가 길다라는 경고 문구가 뜨는데 그 긴 시간도 전혀 지루하지 않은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5막과 6막 스토리를 진행하고 나서 스토리에 대한 평가를 다시 한번 해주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와, 스토리가 미쳤다. 쩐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신경을 쓴 부분들이 많이 보였기 때문에 이후 스토리들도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받아 더욱 신경 써서 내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스토리를 보면서 짜치는 부분은 없었냐? 라고 물으신다면 개인적으로는 있습니다. 바로 이 늑냥 때문인데요. 현재 명조에서는 메인 스토리에서 5성 캐릭터와 만나고 체험해보는 퀘스트가 존재합니다. 그 외에도 따로 캐릭터 임무가 존재하는 캐릭터는 바로 기염과 늑냥입니다. 늑냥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중국 자문화 홍보를 위한 다자춤 캐릭터로 중국 게임이라면 어쩔 수 없이 만들어야 되는 캐릭터인데요. 상시 중에서도 유일하게 단독 캐릭터 임무가 존재할 뿐만 아니라 서브 퀘스트 중에서도 늑냥이 나오는 초반 파트만 더빙이 되어 있고 이후에 늑냥이 빠지면서 더빙이 없어지는 부분에서 굉장히 이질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티나게 하니까 오히려 화나는데? 바로 이런 느낌이 든다 이거죠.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엄청 짜쳤어요. 좀 티나게 하지 말든가. 이렇게 명조 스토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는데요. 스토리 외에도 여러가지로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개인적으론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명조에 대해 공부하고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니 하루가 매우 짧게 느껴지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접으면 안 된다고. 너 없으면 게임 망해. 돌아와줘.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